군중이 배불리 먹은 다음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군중을 돌려보내신 뒤 예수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저녁때가 되었는데도 혼자 거기에 계셨다. 배는 이미 무채에서 여러 스타디온 떨어져 있었는데 마침 맞바람이 불어 파도에 시달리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 소리를 질러댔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너라 하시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갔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 그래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그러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분께 엎드려 절하며 스승님은 참으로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두 가지 점을 주목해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다는 것, 다른 하나는 베드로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원하시기만 한다면 이 세상 모든 것을 넘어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죽음까지도 넘어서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사람도 물 위를 걸을 수는 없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물의 밀도보다 더 큰 밀도를 가지면서 물 위에 떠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무렇지도 않게 물 위를 걸으시기까지 하십니다. 사실 오늘 기적이 걷는다는 우리의 일상적 행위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그런 사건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것은 일상의 법칙 안에서 아예 시작조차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는 가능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넘어서시는 분, 자연 법칙에 구애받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럴 수 있는 분은 마치 화가가 자신의 그림에 매여 있지 않고 목수가 자신이 만든 목공품에 매여 있지 않듯이 이 세상을 만드신 분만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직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대인들의 물에 대한 생각을 좀 더 가미하여 오늘 복음을 바라본다면 더 많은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고대인들에게 바다 또는 물속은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땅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간의 영역이기에 우리 인간은 땅에서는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은 인간의 영역이 아니기에 물 위에서는 인간이 그 어떠한 행동도 자유롭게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시편에 나오는 레비아탄은 물속을 거니는 커다란 뱀으로서 그것은 당시 고대인들이 바다를 얼마나 두려워했는가를 잘 보여줍니다. 고대인들에게 바닷속은 신비로운 세계가 아니라 가장 두려운 세계이며 죽음의 세계였던 것입니다. 그에 반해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바다 위에 서 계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서 계신 곳은 갈릴리아 호수지만 갈릴리아 호수는 수평선이 보일 만큼 커다란 호수로서 작은 바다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상징하는 바다 위에 서 계신 분이고 특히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는 행위는 죽음을 당신 발로 밟는 모습으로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죽음 위에 군림하고 계시는 분이시며 그분께서 하고자 하시면 죽음이 그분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한 발짝 더 나아가서 그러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죽음을 넘어서시는 분이시지만 오직 아버지 하느님과 비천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포기하시고 스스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분이심을 오늘 복음은 다시 한번 말해줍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 이야기입니다. 오늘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는 마태오 복음에서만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베드로는 용기를 내어 예수님께 청하지만 결국 물에 빠집니다. 예전에는 이러한 모습을 가진 베드로가 참으로 어리석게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요즘에는 이러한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죄에 빠지지만 예수님께서 건져주심으로써 점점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깨닫고 발전해 나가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 아닌가 합니다.
사실 아직 완전치 않은 믿음을 가진 우리이기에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에는 세상 걱정에 휩싸이고 때때로는 스스로 두려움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걱정과 두려움은 점점 더 커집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지금껏 계속 수도 없이 건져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단 한 번이라도 건져주지 않으셨다면 정말 상상하기도 힘듭니다. 이는 예수님의 교육 방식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끝없이 기다려주시고 건져주심으로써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진정 깨닫고 결심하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비록 자주 빠지고 또 빠지고 또 빠지지만 실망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매번 새롭게 주시는 기회를 잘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비록 늘 부족하지만 예수님께서도 사랑하시는 나 자신의 모습을 잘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그분께서 또다시 주시는 그 기회를 잘 살려보려고 실질적으로 노력을 기울이도록 합시다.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배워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아직 완전히 예수님을 따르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매번 다시 주시는 소중한 기회를 잘 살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조금이라도 더 나아가고 조금이라도 그분께 보답을 드리는 아름다운 시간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